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네, 두 분이 오셨어요. 근데 누군지 몰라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요. 제가 지금 화이트 엔젤 영상에서 보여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화이트 엔젤이 얘가 7월달에 심은 아이들, 9월에 심고 7월에 심은 아이들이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새파란 애는 요거 하나 란다자리분에다 이렇게 식재를 하려고 들었는데, 흙갈이를 해놨을 때, 자, 상토에 있었을 때, 자, 요거는 저희 미소트에서 분갈이해서 이렇게 흙갈이 해놔갖고, 이렇게 예쁜 얼굴, 거의 비슷한 시기에 같이 들어왔던 아이입니다. 근데 이렇게 흙갈이를 했을 땐 색깔 자체가 이렇게 예쁘게, 자, 화이트 엔젤이 요런 재미로 키웁니다. 너무 예쁘죠? 자, 거기다가 요것도 9월에 심은 아이, 요것도 다 란다자리분이죠. 자, 요 아이는 7월 19일에 심은 아이. 여기 지금 새꾸 뿜뿜 나오고 있죠. 자, 예쁩니다. 다 자연군생 저희 매장에 있었던 아이들 심은 거거든요. 근데 색깔이 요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살구빛에 그냥 아주 이걸 진짜 표현하기가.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아이스 뷰티. 아우, 너 알고 싶다. 그래갖고 <laughs> 지금 심어보려고 제가 흙을 어제 저녁에 털어놓고 왔어요. 물을 너무 많이 먹었길래 제가 이렇게 털었고요. 요 두 아이를 제가 지금 난다자리분에 똑같이 한번, 이 아이스 뷰티는 이 화이트 엔젤하고 같은 자리에 같이 놔두면은 같은 색감으로 색감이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슷한 색감끼리 크는 것도 자라는 것도 비슷할 것 같은, 자, 농장도 같은 농장. 제가 흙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걸 키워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파란색으로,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으로 지금 화분 난다자리분을 몇 개를 들고 와 봤습니다. 근데 새꾸가 자꾸 이렇게 꾸역꾸역 기어 나오니까 <laughs> 기어 나와. 그래야. 아, 자, 이렇게 새꾸가, 목대 나오면서 새꾸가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이게 다 자연군생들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자연군생, 적심군생 그거 안 따지는데, 자, 요거는 여기 좀 넓은 데다 심어주고요. 예, 난다자리분입니다. 사이즈가 15cm 넘네. 이게 몇 cm짜리야? 얘는 새꾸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큰 사이즈에다 넣어도 될 것 같아서, 자, 15cm고요.
이거 황홀한 꽃 얼마입니까?
14,000원이요. 아이스뷰티는 14.5cm에다가 집어넣을 건데요. 자, 두 아이 모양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양새가 서로 이렇게 다르고 광택, 무광택으로 해서 이게 작년 여름에 왔나? 작년 여름에 왔는데 자리만 지키고 있어서 제가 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창도 좀 심어주고 이것저것 다 심어주려고 제가 이제 요 화분을, 자, 파란색 시리즈로 다 갖다가
어제 한번
알아요. 제가 가라 그랬어요. 저 방송 보고.
파란색에다가 심어 놓으면은 왠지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
여기 좀 이쁘게 좀 빨리 가서 찍어라고.
어우, 얘 많이 말랐네.
그랬더니 그냥 3명이나 데리고 왔더라고.
이렇게 하루 저녁이라도 이렇게 뽑아 놓잖아요. 자, 요렇게 하루 저녁 뽑아 놓으면 이렇게 뿌리가 말라서 아주 예쁜 아이가 됩니다. 어우, 요 잔뿌리라서 괜찮네. 요대로 심어 주겠습니다. 물 반응 빨리 할 것 같고.
자, 아우 예쁘다. 저만 예쁜 거 심는 게 아니라 저도 우리 고객님들하고 <laughs> 똑같이 어저께 같이 골랐어요. 우리 고객님들 저희 이번 주 택배가 안 돼서 오후 다음 주 너무 추워요. 그래서 택배 가면은 아이들 뭐 냉해 입고 요즘 농장에서 물을 많이 주기 때문에 가다가 냉해 입을까 봐서 제가 웬만하면은 추운 날 이제 피하기로 했습니다. 아유, 추운 날 택배 갔다가 아주 그냥 흑사금이고 그냥 아이들이 다 냉해를 너무 많이 입어버리더라고요. 근데 그런 아이들 입장이 얇은 아이들 뿐만 아니라 농장에서요, 이렇게 물이 차가지고서 온 아이들은요, 배송을 가다가 아무리 저희가 뭐 신문지, 솜이불 막 다 덮어도요, 냉해 입을 애들은 입더라고요. 엄청나게 싸요. 어떤 애는 진짜 많이 젖어 있으면 막 박스로 돌리기도 해요. 다 솜이불 덮고 신문지 하고도, 아, 거꾸로 심었어. 아우 짜증나. 다시 뽑아야 되잖아. <laughs> 아, 나 씹다 보니까 거꾸로야. 아우, 나 이거 얼굴 큰 아이들 <laughs> 부담스러운데. 저는 제 스타일은 원래 얼굴 작은 아이가 앞쪽으로 오고 얼굴 큰 아이가 뒤쪽으로 가는데, 얘는 지금 어느 쪽으로 앞뒤를 해도 상관이 없는 스타일이긴 한데, 아, 조금 부담스럽네. 아이, 나 참 두 개 심어야 되는 관계로 일단은 <laughs> 심겠습니다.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없어요.
4만원 팔던 애예요. 없으면은요.
네.
3만원, 작은 애가 3만원이고요. 큰 애가 4만원이 그렇습니다.
예.
그거 다 판매 영상에 나갔던 아이들.
아니, 이거 란다 4만원짜리 하나 하고 이거 하나 뺄게.
아, 예쁘다.
예.
자, 저 이제 이 파란색으로 해서 지금 세트 세트 같은 자리에 같은 색감으로 해서 또 한번 난다 자리분 또 맞춰보려고. 아유, 요즘 화분 바꾸니라고 바빠요. 이 화분에서 뽑아서 저 화분으로 해놓고 막. 그랬더니 훨씬 더 깔끔한 거 있잖아요. 이제 색감도 맞춰주고, 뭐 꼭 코사지가 있으면 코사지 맞추고, 자, 바이스 공방분 있으면 바이스 공방분. 저 바이스 공방분 전에 갔더니 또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설화분하고는 말도 못해요. 제가 반매대씩 반매대씩 다 그렇게 해놨거든요. 전부 다. 민공방분 반매대, 설화분 반매대, 뭐 그런 식으로 저 매대가 많잖아요. 자, 부자입니다. 매대 부자. 자, 그래서 그렇게 해놨는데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도 깔끔하게 이 화분 저 화분 이렇게 한번 맞춰보세요. 그러려면 평수가 또 넓어야 되는데, 자, 그건 좀 어렵고요. 그게 어려우면 세트 세트, 3, 뭐, 세 세트, 세 개짜리 세트, 5개짜리 세트, 세트 세트로 해서 한번 맞춰보세요. 두 개부터 시작해서. 그러면 아무래도 조금 깔끔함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것도 조금 나는 맞추기가 힘들어. 왜냐면 지금까지 심어온 게 있잖아요. 그러면 자, 어두운 색 화분, 밝은 색 화분, 아니면 꽃만 있는 화분, 막 그렇게 또 맞추니까 깨끗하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맞춰놓은 데가 있거든요. 중구난방 있는 화분. 자, 그래서 그렇게 이제 지금은 분갈이가 지금 딱 어정뛰게 많이 안 할 때예요, 우리 고객님들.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많이 하고 있죠. 보시면서 힐링하시라고. 자, 2월 달부터는 이제 2월 10일 넘어지면, 자, 명절 지나고부터 이제 분갈이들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지금이 제일 많이 안 하실 때거든요. 지금 요럴 때, 안녕히 가세요, 언니. 지금 요럴 때 한번, 자리 바꿈 같은 거 한번 해보세요.
가세요.
화분, 요 화분에서 이 화분으로 나는 분갈이 해야 되면, 이제 분갈이 할 화분을 요쪽에다 같이 빼놓는 거야. 그래갖고 얘랑 얘랑 바꾸면 되겠다. 자, 여름에 얘랑 얘랑 같은 위치에 있을 거니까 이 아이한테 부담스럽지 않으면 여기다가 이 아이 놓고 그런 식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게 헷갈리는 게 있어.
자, 수연이하고 양진이하고 같은 자리에 있어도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엘사하고 양진이하고 또 같이 있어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뭐 자리를 맞춘다든지. 자, 따글인데 슈퍼 미니마야. 그러면 난 그냥 미니마, 화이트 미니마, 뭐 턱시판 이런 애들 같이 있어도 된다. 그러면 또 그런 아이들끼리 맞춰보고요. 그래서 화분 맞추고 그거 맞추고 막, 그러니까 같은 위치에 여름에 있어서 내가 잘 키울 수 있는 아이들 그렇게 한번 깔맞춤 해보세요. 진짜 우리 핸드백 핑크색 들면은 핸드백 핑크색 든다고 그래서 뭐 <laughs> 핑크색 구두를 신지는 않지만 비슷하게 맞추잖아요. 비슷하게. 예쁘다 사장님.
오.
근데 얘하고 나 얘를 보는 순간 이 화이트 엔젤 있잖아. 얘하고 느낌이 예쁘네. 잘 커야 되는데 물 안 말려야, <laughs> 물 안 말려야 여기서 14cm가 안 줄지. 물을 얼마나 안 주는지 지금도요. 자, 내일 춥다 그러면 물 주지 말아야 돼요. 우리 고객님들 내일부터 이제 추워진다 그러면은 있잖아요. 물을 조금 삼가셔야 돼요. 이제 물하고 약을 조금 다음 주는 물 약을 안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아침에 물을 뿌리고 왔습니다. 조금 너무 마른 애들. 그렇다고 뭐 아예 한 모금도 안 주면은 금방 가시게 생겼어요. <laughs> 그래갖고 걔는 물을 좀 줬습니다. 자, 여기는 요거 화이트 엔젤입니다. 요것도 제가 뽑아놨던 아이예요. 심어놨다가 화분에서 심어놨다 요 화분하고 같이 맞춰서 같이 키우려고 제가 뽑아놨어요. 그랬더니 말랑말랑해졌네요. <laughs> 얘도 뽑은 지 2주는 넘었습니다. 이제 2주 이상 되면은요, 뿌리가 말라버릴 수가 있어요. 우리 마르면은 뿌리 활착하는데 진짜 늦어요. 더뎌요, 우리 고객님들. 그래서 어느 정도 뽑아놨을 때는 국민이 같은 경우는요, 흙 냄새라도 맡게 흙 위에다라도 살포시 올려주셔야 됩니다. 아침에 <laughs> 오신 우리 언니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저 작년에 8월에 심은 그 모노랐나? 푸미라철아. 그 아이가요. <laughs> 우리 실장님 헤매니까 푸미라! <laughs> 품이라철화가요. 사장님 활착을 안 했어요 그러시더라. 언니 얼굴이 안 나오니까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언니가 누군지 몰라요. 또 괜히 집에 앉아갖고 어머 내 얘기하고 있는 거 봐 사장님 또 그러실까 봐서. 자, 그 아이가 활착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분명히 물을 찔끔찔끔 주셨을 것 같은 느낌. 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그래서 자랑질했어요. 제 품이라철화는 지금 돌덩이가 됐어요. 돌덩이. 제가 그러면서 또 자랑질을 했습니다. 그때 사장님 키핑장이고 나는 베란다고. 아니요. 걔도 에어니엄 속 저쪽에 구석태기에다가 갖다, 그냥 구석태기에다 갖다 놓은 애예요. 제가 그랬습니다. 그거는 물 주는 사람, 내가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내가 어떻게 물을 주고, 그래서 걔가 활착을 못해요. 8월이면요. 9월에, 10월에만도 물을 흠뻑 그냥 저면을 한번 식혀줬으면 그 아이는 활착 이미 하고도 남았지요. 근데 아직도 흔들흔들 하대요. 근데 그거 착각하시는 분들 있더라. 가끔 있잖아요. 아이가 물이 너무 말랐을 때 뿌리는 분명히 활착을 했어. 밑으로 내려갔어요. 근데 머리가 흔들흔들 할 때가 있어요. 그거는 물을 말렸을 경우에 또 물 줄 때가 됐을 때도 머리를 흔들었는데 머리가 살짝 흔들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거 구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고를 때는 물을 한번, 우리 지금 어저께 있죠? 해편이랑 막, 저 어저께 그분들 김장 절이는 줄 알았어요. 물에다가 넣었다가 뺐다. 그러니까 약물에다가, 요즘 약물하고, 저도 요즘 목초액에다가 목초액물 타가지고서요. 계속 지금 물이 완전히 말라갖고 시들시들 퍼들퍼들한 애들 갖다가 목초액물에다가 한 두어 시간 담궜다가 다시 빼놓고 다시 또 담궈놓고, 저도 그랬거든요. 저번 주는 그랬습니다. 저번 주 내내 그러고 살았던 것 같아요. 자, 나는 약이 집에 뭐 애완동물이나 있어서 약이 너무 싫어하시면 목초액 있잖아요. 목초액으로 해보세요. 목초액도 괜찮아요. 살충 살균 효과가 있어가지고서 저기 목초액으로 별거 다 하잖아요. 무좀균도 죽이고, 그래서 균에도 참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목초액을 한번 물에다가 연하게 보리차처럼 타가지고서요. 저면할 때 쓰시면 괜찮습니다. 저는 요즘 그걸로 하고 있거든요. 자, 우리 언니들은 어저께 막 <laughs> 농약 타가지고서 진짜예요. 두 분이서 아주 그냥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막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두 분 김장하십니까? 제가 그랬어요. 그 정도로 요즘 참 바빠요. 키핑장. 그랬더니 제가 키핑장에 같이 있잖아요. 내 거는 언니들은 이제 그렇게 해주고 저 환풍기를 계속 틀어준단 말이에요. 밤에 제가 약을 분명히 준 줄 알기 때문에 물을 주거나 약을 주면 제가 이 환풍기를 밤새 틀어놓고 가거든요. 습도 높지 말라고 해준데 또 입장에 물이 찰까 봐서. 근데 제 거는 또 너무 말라 있으니까 제 거는 완전히 아주 잎장이 반씩 다 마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키핑장에 계신 분들은 또 그거 주변에서 내가 이렇게 하면 또 같이 그걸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제 거는 삐뚤삐뚤 말라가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언니들 덕분에 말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농담인 거 아시죠? 자, 우리 언니들한테 제가 그런 말하고 항상 농담인 거 아시죠? 제가 그럽니다. 자, 이렇게. 오, 예쁘다. 뽑아서 한 2주 말리니까 심을 수가 있네. 얘가요, 처음에는 아주 탱글탱글하니 터질 것 같았거든요. <laughs> 근데 예쁘다. 화이트 엔젤 이 녀석도 지금 딱 맞는 화분에 심었어요. 얘는 거의 6, 7만원, 거의 우리 초반에 가격대, 엄청 셀 때, 그때. 거만둥이였었죠. 그때 데려온 아이인데요. 이게 3두 정도, 4두 정도 됐었어요. 근데 이렇게 뒤쪽에서 쭉 칸이 나왔어요. 너무 예뻐요. 이 아이가 엄마만 이렇게 컸었거든요. 자연군생. 제가 봄에 데려다가 아마 우리 고객님들께 작년 봄에 판매 영상 했던 아이예요. 근데 시집을 못 가서 그냥 에라 키핑장에 너 알아서 나랑 같이 살자 그러고 던져놨던 아이인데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아주 그냥 뺑돌이가 되어버렸네. 자, 이 아이도 이제 뺑 이쪽에서 이제 지금 여기. 자, 우리 아들이 어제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얼굴을 새꾸를 묻어버리면 그 새꾸가 나와요? 여기 나오고 있네. 자, 여기 봐라. 여기 잘 나오고 있다. <laughs> 엄마 영상 보면은 봐라. 여기 잘 나오고 있지. 요거 새꾸 다 묻었던 거예요. 근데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새꾸는 신경 쓰지 말고. 자, 여름 같으면은 새꾸를 묻었을 때 조금 걱정을 해야 돼요. 왜냐면 여름에는 혹시나 그 밑에 묻어진 새꾸가 통풍이 잘 안 되면은 다 물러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우리 고객님들. 그래서 물을 온하게 안 주는 저 같은 경우는요, 새꾸 365일 묻고 있어요. 밑에 새꾸 나오는데 그러면 어떡해. 그거 꺼내놓으려면 못 심어요. 다 덜렁덜렁덜렁덜렁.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화이트 엔젤, 자, 화이트 엔젤, 7월에 식재한 아이가 이렇게 예쁘고 있습니다. 자, 7월, 9월 막 그래요. 여기도 밑에 새꾸 나오네. 새꾸가 이렇게. 여기도 마사 좀 채워서 살짝 새꾸가 나오니까 옆에가 빈자리가 목대가 생기죠.
저거 뭐야? 저기 정리해갖고 밥 먹.
밥 먹어. 오늘 내가 짜장 16인분 해갖고 <laughs> 짜장을 봄소스로 하나 끓여와. 언니 어제 짜장을 끓이는데 짜장이 짠 거야. 그래서 거기다 양배추를 한 통 썰어놨어요. 그랬더니 그래도 짜. 그래서 물을 또 냈다 부었지. <laughs> 그랬더니 곰소스로 하나 가득 됐어. 짜장이.
이거 다
<laughs> 아유.
예.
어머, 너무 예쁘다. 실장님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얘 뭐니? 정체가 뭘까?
여기 화분 다 넣은 거예요?
얘는 어떻게 보면,
5개 샀는데?
얘 누구 닮은 것 같아? 빙산이라는 아이가 있었지. 그 다음에 알바비트하고 빙산하고 플러스 해놓은 것 같지 않아?
사장님, 제가 화분 5개 샀는데 여기 5개 다 들어간 거예요?
플러스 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색깔은 정말 이 살구빛이 아주 환장하게 예쁩니다. 우리 고객님들 너무너무 예쁘네요.
24,000원
그래서 이 두 아이 제가 잘 키워서 우리 고객님들께 또 간혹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
영상에서 제가 이뻐졌습니다 하면서 보여드리고, 얘 활착했습니다. 어머나, 여기 깨먹었다. 이렇게 해서, 아, 예쁜 거 사랑스럽네. 자, 제가 요즘 이렇게 뭐다 제가 7월 작년, 그러니까 여름 식재가 저는요 참 좋은 게 뭐냐면 뿌리 활착이 너무 빨라서 여름 식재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저는요. 그래서 여름에 식재한 아이들이 신기하게 너무너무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여름에 분갈이 하면 안 돼 그러죠. 저는 6, 7, 8 분갈이를 제일 많이 하죠. 그 아이들이 지금 보면은요, 지금 얼마나 예뻐졌는지 몰라요. 그래서 자, <laughs> 땀 뻘뻘 흘리고 분갈이한 보람이 있게끔 하는 아이들이 여름 분갈이 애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예쁘다. 진짜 얘 볼까 궁금하다. 아, 일단 한번
여름 온 거야. 봄 오기 전에 여름이 왔네.
일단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그래서 잘 키워서 우리 영상 다음에 우리 고객님들께 공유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내일부터 춥다 하니까 우리 고객님들 몸 따시게 하고 따뜻한 거 많이 드시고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